태을입니다. 음, 신은 경배와 숭배의 대상이며 조상은 위로와 존경의 대상이다. 여러분들이 집안에 우한과 고통과 뭐 질병과 이런 것들이 끊임없었을 때 저희들을 찾아오면 구슬하라고 권유하죠. 대체적으로 참 많은 분들이 무당만 찾아가면 구슬하라고 한다고 그래서 그게 어떤 노이로제 이렇게 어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혹은 주변에서 참 많은 사람들이 무당을 찾아가면 자꾸 굿하라고 그래서 나는 전보라도 안 가 뭐 이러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근데 그게 서로 간에 합일이 되지 않으면 불편한 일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진짜 본인이 특별한 일이 없어요. 아프고 힘든 것도 없고 그저 보편적인 사람들이 겪을 만한 어떤 그런 삶의 어떤 부딪힘은 있을 수 있지만 그다지 어려움이나 아픔을 겪고 있지 않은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단순히 재미 삼아서 가는 경우들이 있죠. 그냥 뭐 저한테도 그런 분들이 꽤 오시니까요. 근데 대체적으로 그런 분들한테 구슬 권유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실질적으로 본인이 너무너무 많은 고통 속에서 힘듦 속에서 찾아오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리고 뭔가 더 이상 헤어날 방법이 없다 보니까 마지막 수단으로 무속인을 찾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에게 굿을 권하는 건 여러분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옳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아파요. 여러분들이 현실에서 많이 아프고 힘들어서 도대체 어떻게 참지도 못할 정도로 웬만큼 아프면 약국을 가서 진통제를 먹거나 뭐 이렇게 하면서 좀 버티는데 도저히 삶을 이어가기 힘들 정도로 많이 고통스러울 때는 병원에 갑니다. 근데 병원에 갔는데 대체적으로 병을 키워서 가는 경우가 많죠. 그럼 병원에 가면 어떡합니까? 입원하라고 하죠. 그리고 보편적으로 많이 안 좋을 때는 수술을 권유합니다. 무당에게 찾아올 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다른 시간에 무당들을 좀 평상시에 자주 좀 써먹어라. 건강진단 받듯이 본인의 어떤 운세, 운명을 수시로 좀 이렇게 편안하게 진단받는 용도로 써라. 그러면 나중에 큰 사태가 일어나기 전에 미연에 막을 수도 있으니까 큰 돈 안 들어갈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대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인식하거나 써먹지 않는다, 네, 않는 것 같아요. 오늘의 이야기는요, 조상에 관한 부분들 혹은 귀신에 관한 부분들, 뭐 신에 관한 부분들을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초반에 말씀드렸죠. 신은 이 경배와 숭배의 대상이에요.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아주 거대한 그림을 그리는 이, 이 우, 절대적 우주를 순행하고 이, 이 우주를 관장하시는 어떤 그런 신적 존재는 인간 개개인에게 뭔가를 관여하지 않으세요.
어, 이 영상을 보시는 기독교인이라든가 뭐 불교도들, 뭐 부처님이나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죠. 그분들께 뭔가 기도를 하는데 맨날 뭘 자꾸 달라고 한단 말이에요. 어, 뭘 자꾸 달라고 비시는데 그분들은 여러분들에게 그런 걸 드리는 분이 아니세요. 그분들은 공평하게 우주를, 어, 우주의 운행을 관장하시거든요. 남북한이 어떤 전쟁을 할 때 각자가 믿고 있는 신에게 우리가 이기게 해주세요 그러면 상대방을 많이 죽이란 얘기인데요. 신은 그런 걸 들어주지 않으세요. 한국과 일본이 축구 시합을 하는데 하나님께 누가 빌어요. 하나님 우리 편 이기게 해주세요. 자, 어, 하나님이 그런 걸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세요. 개개인의 어떤, 음, 어떤 삶에 있어서의 음, 주고받음이 그런 거대한 큰 세계 속에서의 어떤 그 움직임을 관장하시는 분들은 보편적 차원이 넘어섰기 때문에요. 인간의 일일의 일일 하나하나 개인사에 대한 개념은 절대 갖고 계시지 않아요. 우리에게 무언가를 직접적으로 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우리 조상입니다. 우리 부모가 나의 자녀들을 직접적으로 어떤 관리하시고 도움을 주시고 자립하고 어, 그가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기본적인 상황이 될 때까지 끊임없이 푸시하시는 것과 비슷하죠. 안 그런 부모도 있지만은요. 신적 존재는 어떤 그레이드를 일정 그레이드의 어떤 이상 올라가시면은 인간에 대한 보편적 개념의 인연을 끊으세요. 우리의 조상이라 하더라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그만한 레벨에 도달하기 전에 큰 그림을 그리는 존재가 되기 전 존재는요, 우리의 부모와 마찬가지. 할아버지, 할머니, 그 위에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웬만한 분들은 이 자손들이 기본적인 어떤 이 삶에 음, 조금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하십니다. 산자만 그런 게 아니다라는 얘기 드렸죠. 과거에 다른 시간에 죽은 조상님들이 아직 남겨놓은 천운지복을 좀 갖다 쓰는 게 굿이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렸었을 거예요. 산자만 자식들에게 유산을 남겨주는 게 아니다. 돌아가신 분도 영적인 세계에 가지고 있는 유산이 있는데 주지 못하고 가거나 이렇게 그 옳게 음, 길을 닦아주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 물론 빚을 남기고 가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좀 힘들고 어렵게 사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내 탓이 아닌 어른들로부터. 근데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죽은 자 때문에 내가 왜 힘들어야 돼요? 뭐 이런 얘기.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거나 뭔가 이 동네에서 사회적으로 뭐 조금 더 큰 곳에서 무언가를 하셨다라고 하면요. 돌아가시고 나서도 여러분에게 그 이름이 따라옵니다. 아, 누구의 아들이구나. 누구의 딸이네. 그분들이 무언가를 잘 해놓으셨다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혜택이 있고요. 그분들이 무언가를 못하셨다고 하면 불이익이 발생합니다. 현실적인 부모 자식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죠.
그게 보편적 눈에 보이는 세계 속에서도 있지만은요, 죽은 자의 세계 속에서도 있거든요. 꽤 길게 이어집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했을 때 현실적으로 살아계신 부모님들이 어깨가 으쓱하고 음, 어떤 삶에 있어서 자랑거리가 만들어지는 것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뭔가 기운을 열심히 써서 음, 이 우리의 윗대 어르신들한테까지도 좋은 영향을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 공부거든요. 이, 뭐, 이 현실적인 근로, 근로하는 공부를 이야기하는 건 아닌 걸 다 아실 테고요. 우리가 왜 죽은 자들은 땅에다 묻고 그리울 때는 하늘을 볼까요? 보편적인 사고 속에서라고 하면은요, 땅에다 묻었으니까 그리울 때 땅을 봐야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분명히 땅에다 묻었습니다만 물에다 뿌려도 마찬가지고요. 수목장을 했건 이렇게 뭐 다 뿌렸던 뭘 해도 마찬가지죠. 다 지상에 어떠한 재래 행위를 해놓고 그리울 때, 보고 싶을 때, 아니면 무언가 내가 어, 강렬하게 열망이 있을 땐 여러분들은 하늘을 보고 빕니다. 땅을 보고 비는 자들은 거의 못 봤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가슴 속에는, 여러분 뇌리 속에는, 여러분들이 기억하지 못하거나 인식하지 못하는 잠재의식 속에서는 수많은 세상에 수많은 여태까지 거쳐왔던 생애의 기본적인 음, 이 정보들이 담겨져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빗장이 걸려져 있는 상황이라 여러분들이 인식하지 못하시지만요, 영은 소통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그래서 그게 자연스럽게 발현된, 발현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언가 기원할 때 하늘을 봅니다. 땅을 보고 기원하는 자, 아직까지는 못 봤습니다. 음, 또한 죽은 자들은요, 제가 과거에 충분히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영혼백에 있어서 죽은 자들은 행복했던, 즐거웠던, 나에게 뭔가 잘해줬던 기억들은 좋은 기억이고 해피한 기억들은요, 아주 빠르게 흩어집니다. 뭉쳐져 있는, 남아있는 한이 없거든요. 하지만 아팠던 것, 슬펐던 것, 나에게 누군가가 커다란 충격을 줬던 것, 혹은 내가 누군가에게 많이 뭔가 힘들게 했던 것, 이러한 기억들은요, 아주 단단하게 뭉쳐져 있어서 흩어지는데 시간이 걸려요. 여러분들이 음식 그릇에 음, 뭔가 아주 그 좀 딱딱한 음식과 소프트한 음식을 같이 이렇게 냅뒀다라고 보면요, 이게 썩거나 상하는데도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
땅에다 묻었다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딱딱한 음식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갈비를 땅에다 묻었다 그러면 고기는 빨리 썩어서 빨리 사라지지만요, 뼈는 조금 오래 가죠. 그래도 언젠간 사라지긴 하죠. 우리 이 죽은 자들의 기억도 비슷합니다. 좋았던 기억, 행복했던 기억들은 빨리 흩어져요. 그래서 그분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좋지 않은 기억들은 오래 남기 때문에 그게 어떤 이, 음, 현세에 있는 인간들에게 좋지 않은 기운을 발현하는 경우가 있고요. 저희들이 접신을 해봐도 어떠한 분이 살아생전에는 어, 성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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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형평성도 있었고, 어, 굉장히 좋은 성품을 가졌던 분이신데 돌아가시고 나서 행위가 약간 이상한 경우들도 봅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좋았던 기억들은 굳이 이렇게 뭉쳐져 있어야 할 만한 한이 없기 때문에 빨리 흩어져서 사라지고요. 마음에 남았던 속상하거나 좋지 않은 기억들은 조금 더 오래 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발현된다라고 보시면 여러분들 특별하게 어떤 오류는 범하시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음, 이 영상 초기에 말씀드렸다시피 우한질병, 고통, 뭐 어떤 이런 것들이 아주 끊임없이 있는 분들은요, 실질적으로 일상, 삶에 있어서 내가 아무리 되짚어봐도 뭔가 특별하게 잘못하거나 어, 이런 일을 당할 만한 어떤 이런, 음, 뭔가 행위를 해온 것이 없는데 계속해서 나에게 불편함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한 번쯤 조상님을 청해봐야 할 만한 특별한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땅에다 묻고 하늘에 대한 하늘의 그리움을 표현하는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조용히 마음을 내려앉혀서 아, 과연 어떤 그런 존재와의 어떤 나와 연계된 부분들을 느끼실 수도 있는 분들이 상당히 있어요. 음, 음. 오늘 이야기는 어떤, 음, 신과 조상에 대한 뭐 기본적인 어떤 가름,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현명하게 자기 삶을 좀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팁 정도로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 이야기가 너무 길다라는 분 말씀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서 간단간단하게 짧게 짧게 이렇게 좀, 어, 이야기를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사실 이게 성에 차질 않네요. 뭔가 설명이라 이런 것들이 계속 미진한 느낌도 나고요. 하지만 현명한 여러분들은 태을법사가 대충대충 개떡같이 이야기를 해도 이렇게 찰떡같이 잘 알아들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태을법사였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쯤 오늘은 조상님에 대해서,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태을이었습니다.